요번 패치에 펫 스킨 외형이 추가됐대요.
정말 두근두근한걸요?
새로운 컨텐츠는 언제나 환영이지. 간다. 엄청난 주작으로 만든 백십육억 원짜리 가챠 컨텐츠.
이, 이게 뭐야. 너무 하찮게 생겨먹었어.
하지만 노잼 비수기치곤 게임이 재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창섭섭 제법인데 오랜만에 일 같은 일을 했군. 좋아, 이 기세를 몰아서 바로 하세이칼 출격이다.
세렌님, 존나 큰일 났습니다.
뭐냐?
지금 정체불명의 대적자들이 세렌님 대가리를 깨버리려고 찾아오고 있습니다.
흥, 미분 한번 먹어보려고 발악하는 버러지들이 또 찾아왔군. 너희가 그 겁도 없는 대적자들인가 보구나. 이게 뭐냐?
일루전 링이라는 건데 펫으로 외형 변화를 할 수 있는 캐시템 같아 보입니다.
오, 창섭섭 이 자식 놀고 먹을 줄 알았는데 나름대로 할 건 하는 놈이었구나. 그럼 이건 뭐냐?
아, 그건 육 차 스킬이라는 겁니다. 맞으면 좆대.
오늘 느낌이 좋은 걸 보니 미분 상자가 나올 것 같은 걸.
저는 반지 상자만 떠도 행복할 것 같아요.
그럼 어디 까볼까요?